자, 이거는 약간 개념이라기보다는 개념과 스킬이 같이 들어가는 개념인데, 자, 유리함수 y는 fx가 있어. Y는 fx. 자, y는 fx가 있으면은, 자, 뭘 보여줄 거냐면요. 이런 관계식을 보여줄 거야. 유리함수는 어떤 함수지? 함수의 종류를 얘기하라 그러면 유리함수는 무슨 함수입니까?
감소.
감소가 될 수도 있고 증가도 될 수 있어. 아니야. 유리함수 개형이 두 가지잖아. 그럼 점근선 기준으로, 아이고 점근선 잘못 그렸다. 점근선 기준으로 이렇게 두 가지가 있으면은 이 영역에서는 감소함수인데 이 영역에서도 감소함수지. 그치? 그런데 이렇게 돼 있으면은 증가함수야 얘는. 그치? 증가감소라는 말 말고 조금 더 일반적인 개념. 유리함수는 1대1 대응이야. 1대1 대응. 1대1 대응함수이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가 방금 전에 얘기했던 역함수 x가 존재합니다. 역함수 x가 존재할 수밖에 없어. 그럼 여기서 지금 보면은 얘는 실수 전체 내에서 지금 정의되어 있는 유리함수 두 개를 합성을 했을 때 항등함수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양면에 뭘 할 수가 있습니까? 역함수가 존재한다라는 게 이미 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합성을 할 수가 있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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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성할 수 있지. 그럼 이거 뭐가 됩니까? 이건 항등함수 돼버리지. 항등함수랑 자기 자신이랑 합성해버리니까 뭐가 돼버려 얘는? Fx가 될 거고, 우변은 어차피 x 항등함수 합성했으니까 f 역함수 x가 되겠죠. 그러면은 뭘 만족하는 거냐면은 유리함수의 본함수와 유리함수의 역함수가 무슨 뜻이야? 같다라는 거지. 언제 같냐라는 거지. 언제 같을까? 이건 암기를 해줘야 돼요. 수식으로 유도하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고 암기를 해줘야 돼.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 예를 들어서 y는 x-2분의 2x 더하기 4라는 애가 있다고 칩시다. 이런 역함수가 있어. 이런 본함수가 있어. 이게 fx야. 그럼 이거에 역함수를 구해볼게요. 역함수. 자, 역함수 어떻게 구하면 되죠? 방금 전에 얘기했었지? 2, 마이너스 2, 1, 4. 이거 어떻게 주면 돼?
A랑 B의 위치는 바꿔주고 C랑 D의 부호를 바꿔주면 되지, 각각. 그쵸? 그럼 이거 그대로 이제 위치에다가 쓰게 되면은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2분의 마이너스 2x 빼기 4가 될 텐데, 자, 분모 분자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곱하게 되면은 x 마이너스 2분의 2x 더하기 4가 돼. 이거 어떻냐? 어때? 여기 지금 보니까 어? Fx랑 f 역함수 x랑 지금 내가 구하는 매뉴얼을 갖고 해봤더니 동일하게 나오지 않아? 이거 못 믿겠으면 한번 또 해봐도 돼. 못 믿겠으면은 한번 더 해봐도 될 거야. 자, 이렇게 돼 있잖아. 그치? 역함수 구하는 매뉴얼대로 그대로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지금 우리가 스킬대로 한 거고, 그러니까 이거는 서술형 나왔을 때 풀면 안 돼. 학교 수행평가 나왔을 때도 그 풀이 과정 쓰면 안 되고, 검토하거나 객관식용으로 할 때만 해야 되는 거야. 그리고 어설프게 외우면 안 돼. 제대로 외워야 돼. 바꾸는 거고 부호를 반대로 바꿔주는 거니까. 자, 그럼 이거 역함수를 자, x랑 y의 위치를 바꿔서 y-2분의 2y 더하기 4라고 두고요. xy-2x는 2y 더하기 4가 되겠죠. 그쵸? 그럼 얘 넘기고 넘기면은 xy-2y는 2x 더하기 4가 되겠네. 그럼 이거 y로 묶어내면은 x-2 곱하기 y가 되겠지. Y가 얼마가 됩니까? x-2분의 2x 더하기 4 되는 거 보여? 여전히 매뉴얼대로 구해도 본함수랑 역함수가 정확하게 일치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럼 얘는 어떤 성질을 한번 갖고 있는지 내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역함수가 본함수와 일치한다라는 걸 봤으니까 역함수가 아닌 본함수를 먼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게 되면요. 점근선이 x는 2, y는 2가 될 거야. 그치? x는 2, y가 될 거니까 자, 점근선부터 그리겠습니다. x는 2, y는 2가 된다. 자, 그럼 얘는 이렇게 될지 이렇게 될지 아직 판단을 못하지. 그치? 그럼 빠르게 뭐 하라 그랬었어? 뭐 y절편 찾으라 그랬었죠. y절편 얼마 나옵니까? y절편 x에 0 집어넣으면 y가 마이너스 2 되는 거 보입니까? 그쵸? 그러면은 x축 기준으로 x축이 지금 이렇게 있을 텐데 x축, 그 다음에 y축. 이건 어쩔 수 없이 그려야 돼, 여기서는. 그럼 우리가 요점을 지나겠죠. 요점. 그쵸? 0, 마이너스 2를 지나겠지. 그치? 그럼 얘를 지나도록 그림을 그려야 되니까 뭐 모양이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점근선이 지금 우리가 주어지는 게 뭐냐면은 x는 2랑 y는 2야. x는 2와 y는 2야. 그럼 이 점근선에 안 닿도록 그림을 그리게 되면요, 모양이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럼 잘 봐. 잘 봐. 잘 봐. 자, 점근선의 교점을 기준으로 해서요. 자, y는 x를 그려볼게. 왜냐면 역함수는 본함수와 y는 x의 대칭 관계니까. Y는 x를 그래프를 그리면요, 이렇게 돼 있거든. 그치? 그럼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포인트가 뭘까? 어떤 경우에는 역함수랑 본함수가 일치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여기서 봐야 될 현상은 우리가 바로 얘란 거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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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점이 뭡니까?
점근선의 교점.
맞아요. 점근선의 교점이 어디에 있어?
Y는 x.
맞아. 외워야 돼. 그래서 자, 이게 일치하려면은 결국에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되냐? 점근선의 교점이 y는 x 위에 존재해야 돼. 그래서 점근선을 파악을 했을 때 만약에 역함수 구하라는 문제가 나와 있으면은 습관적으로 봐야 될 게 점근선의 교점이 어디 위에 있나라는 것부터 확인을 해보고, 점근선의 교점이 y는 x 위에 있네? 그럼 역함수를 굳이 구할 필요가 있겠어? 없겠어? 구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그래서 이거는 암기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점근선의 교점이 y는 x 위에 있다면은 우리가 역함수가 유리함수인 경우에는 일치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됐습니까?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요. 이거 말고 이제 이거 지워도 됩니까? 지울게요. 그럼 하나 더. 하나 더. 자, 이런 애들을 만족하는 애가 한 가지가 더 있어. 자, 거기 필기 해놓으세요. 본함수와 역함수가 만족할 서로 같을 조건, 같은 경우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